지금 제가 1억을 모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까먹으셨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오늘은 뭐 이상한 짓 하지 말고요. 공노목장 이런 거 하지 말고 정말 건실하게, 그동안 보여드렸던 뽀록 이런 거 말고 정말 건실, 저의 평소 모습처럼 오늘은 순매소를 좀 파밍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루틴은 털복숭이의 숲 갔다가 하둥투 갔다가 제니미스트 202호 갔다가 C2 갑니다. 빨코는 너프를 먹어서 제외했고요. 털복숭이 숲부터 가볼게요. 근데 리플을 왜 이렇게 흥하냐 지금? 흥해 흥. 제가 실례해도 될까요? 자리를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실례는 화장실에서 해야지. 여러분 남자들은 뭐 꼭 아니다. 자, 지금 제 매업캐를 데리고 왔고요. 저의 매업캐를 데리고 왔고, 매업캐 주제에 막 자투까지. 사실 매업캐로 번 돈보다 매업캐 키우면서 쓴 돈이 더 많아요. 그러나 그것은 추억으로 묻어두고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참고로 이 맵에서는 뇌전도 뜨고요, 단풍잎도 뜨고요, 기행시퍼도 뜨고요. 은근 맛있는 사냥터, 은맛 사냥터로 옮겨볼게요. 한 시간마다. 페리온 기부왕편? 그것도 진짜 재밌는데. 아, 나 까먹고 있었는데 여러분 저 기부왕 출신입니다. 아, 나 이거 갑자기 옛날 성격 나올라 하네. 돈을 팍팍 쓰던 그때가 있었어요. 잠깐만, 6일 뒤에 빈틈 노려봐 기부왕? 뭐래. 지금 3천 조용히 하죠. 나는 왜 돈이 생기면 쓸라고 할까? 거지라서 그런가? 따모 거지? 아, 델키에 있는 물약 뭐냐, 이 빠피코 뭐냐, 뉴리프시티에 있는 라면이랑 똑같은 거. 라면이랑 가격도 똑같고 기능도 똑같아요. 그래서 간 김에 샀습니다. 동선이요? 동선 괜찮죠. 여기가 선콜들이 파밍하기 좋은 게 동선이 그 약간 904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괜히 털공역이라 불리는 게 아님, 진지하게 여기서 그냥 한 3시간 죽치고 있으면 메소도 모으면서 뇌전도 노리면서 나쁘지 않겠다. 따모님, 단풍잎 이번 주에 2,000원 이하 된다길래 저번 주에 다 팔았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 어떡하죠? 뭘 어떡해요. 다시 단풍잎 쓸어야지. 다시 빗자루 드세요. 저도 지금 빗자루질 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비켜, 나부터 팔아야 돼. 자, 암산해보면 지금 메소가 1시간에 100만 메소. 단풍잎 1시간에 200개 나쁘지 않은데? 그럼 단풍잎이랑 기타템을 지금 바로 팔자. 털뭉치 사러 아쿠아리움에서 왔습니다. 자, 어디 보자. 자, 지금 털뭉치가 지금 사장님 몇 개 사세요? 500개씩 미리 사드려고요. 자, 털뭉치 드릴게요. 제가 직접 했고 제 것도 좀 있고, 보시면은 한 개당 300-400 하네. 개당 300 매소에 드릴게요. 500개 하면은 15만 메소. 그 요거는 서비스. 내가 왜 15만 메소로 올렸지? 아, 어쨌든 15만 메소에 구매 완료. 아, 판매 완료. 아, 나 지금 심신이 미약한가 봐. 자, 고객님 보시면 500개 사신다고 하셨나? 검은 거 300개요. 잠시만요. 노란 거가 필요하시구나. 아니 이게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한테 가야 되니까. 자, 15만 메소입니다. 오케이, 그럼 지금 기타템으로 30만 메소 벌었어. 단풍잎 3,000원에 팝니다. 200개. 지금 얻은 거를 바로 팔자. 시세에 맞춰서. 어쨌든 획득한 200개를 60만 메소, 털복숭이 숲에서 1시간에 190만 메소 벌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오늘 1,000만 원 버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나 아까 장비 먹었지? 장비 얼마냐? 17만 원? 아싸. 17만 원에 팔아서 207만 메소. 나이스요. 자, 지금 나의 메소는 3219250. 그리고 여기는 마일도 좀 기록해둘까? 자, 1시간 시작. 여기 솔풀은 처음인 것 같네. 옛날에 레본문 채울 때 빼고. 어어? 장비 하나. 느조 채널 뭐죠? 그린 웨어캡 하나 득. 그 매업캐가 그 하프 레벨이랑 걸려서 경험치는 공중 분해될 거예요. 근데 그게 싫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준 다음에 맵을 옆으로 옮기면 경험치가 저 온전하게 들어오죠. 매업은 받으면서. 귀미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어? 뭐야? 어? 그니까 왜 말 거세요 님들아. 여친이랑 파밍하다 일비 나오면 분배하냐고요? 아니요. 와 자기야 우리 일비 떴다. 우리라니. 나 일비 뜬 거지. 너 자리는 저쪽인데. 잼밀려요. 펫 추천이요? 제 첫 펫이 원숭이인데 원숭이가 좀 무난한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여러분 그 한강을 산책하실 때도 이제 귀여운 강아지 종을 이렇게 하시는 남성분들이 이렇게 산책시키다가 여성 견주분과 이렇게 강아지 이렇게 만나면은 서로 가만히 기다리잖아요. 그럼 괜히 그때 어색해서 막 뭐 이름이 뭐예요 후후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 펫을 고르실 때 약간 펭귄 같은 거? 여성 유저들은 펭귄이랑 검고. 와 귀엽다. 이름이 뭐예요? 아 이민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귀여운데 만져봐도 되나요? 진짜 여미새다. 근데 뭐 여자에 안 미친 사람이 있나? 여안미새 계세요? 여안미새? 있으면 민원. 아 오늘은 뭐 30분 만에 뇌전 뜨는 그런 기적 없나? 너무 요행을 바라나 내가? 어? 아싸 미하일. 이거 상점가 30만이었나? 아싸 미하일. 아 매어케 노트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쓰던 대학교 간 게 이렇게 메이플에 도움이 되네. 역시 사람은 대학을 다녀야 돼. 대학 다니려고 노트북을 샀던 게 지금 매업을 쓰게 해주니까. 어? 아 깜짝 미친 스크.
아, 깜짝이야. 아, 내 심장. 아, 오늘 파밍 끝난 줄 알았네. 아, 내 도파민. 잠깐 심장 아팠다. 숙이면 하프한테 안 맞는다고요? 맞는데요? 아, 몸박이 안 된다고요? 몸박이? 우와, 우와. 와, 나 진짜 처음 알았네. 우와, 아, 이거 좀 신기하다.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943 917.
16만 5천 원, 46만 5천 원. 그리고 또 먹은 거 없죠? 장비 46만 5천 원.
자, 하프하여서 매소 196만 매소. 지금 2시간 사냥해서 400 벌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장비를 잘 먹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하입은. 근데 그냥 기본 체급만 보면 털복숭이의 숲이 좋네. 하늘둥지2는 자, 2시 12분 파밍 종료. 근데 여기서 투지가 진짜 안 뜨던데. 그냥 투지라는 주문서가 잘 안 뜨나봐. 아, 매부요? 아, 매부 안 쓰고 있었구나. 아, 어쩐지. 아, 이거 무효. 순매수 플러스 10만원. 1시간에 이게 단풍도 가장 높고 털복숭이 숲보다 좋은데? 물론 뭔가 장비나 이런 것들 하나도 못 먹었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기타템을 한번 팔아보면 210만. 노장비로 노장비 210만 매소. 지금 그럼 3시간 사냥해서 600. 건실하다 건실해. 3시 32분 종료. 녹는다 녹아. 인간이 미안해. 장팔사모다. 공격력 72. 정옵인가? 정옵이었나? 썬 순매소 46만, 네오케 30만, 순매소 36만, 아, 76만, 단풍 144개. 장비는 2개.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실망스러운디? 파밍은 좀 체급 낮은 데 가는 게 확실히 좋나 보다. 마가티아랑 털복숭이가 확실히 좋네요. 그러면 오늘 번 돈은 이렇게 되네요. 787만 메소. 이거 털복숭이를 파밍해야겠다. 내일 해서 한 털복 4시간 해서 한 1600 이렇게 해야겠다. 반갑습니다. 떼술님, 연빈님, 인터레스팅 애니멀님, 재현이, 디와이티 없다도 카나리아. 아, 나 펫을 빼놨네. 흐흐. 말씀을 안 해주십니까 다들? 집중합시다. 아직 3,500원씩 해요? 단풍 모아서 3주년 때 팔자고요? 3주년 존버하면 단풍 오르나요? 어떡하죠? 저 지금 배에서 소리 지르는데? 빨리 아무거나 좀 넣어달라고? 비명 지르는데요. 어떡하지? 옛날에 여기 털복숭이 숲에서 방송하다가 닭강정 먹었는데, 아, 이거 나 잠깐만 닭강정 좀 시켜야겠는데? 하지만 일을 하고 먹어. 아직 파밍 지금 10분도 안 했어 지금. 아, 이거 닭강정 닫기 전에 시킬까? 야, 때깔 보세요. 이거 기름 잘잘, 그 뭐라 해야 돼? 윤기 잘잘. 야, 이거 보시면은, 자, 이게 지금 자, 잠시만요.
양념맛 소짜를 시켜봤습니다. 맛있네요, 생각보다. 맛 찌기네. 자, 이거 털뭉치 묶음을 싸게 판매합니다. 어? 뇌전 먹었다. 맞짱 뜰 사람? 아, 이거 너무 시시하게 먹어서 막 그런 텐션도 안 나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すみません. I'm sorry to hear that. 아, 이거 너무 시시하게 먹어서 그런 텐션이 안 나오네요. 제가 이게 참 저도 그러고 싶은데, 아, 이게 참. 392만 8천. 자, 남는 거 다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딱 500개네. 4개는 서비스요. 왜 4개냐면 표기가 제 거 좀 섞여 이건 <laughs> 제 털이에요. 고맙습니다. 자, 20만 5천원, 30만 5천원, 38만 5천원. 자, 털복숭이의 숲 2시간 사냥해서 380만 메소 벌었고요. 그러니까 단풍, 장비, 순메소, 기타템 해서 2시간 380만 메소. 근데 이제 뇌전을 플러스하면 780만 메소.